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브리핑 예산입니다. 먼저 주요 소식입니다. 예산군이 주차 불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도심 내 주차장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내포신도시 주차장 용지 매입 등 80억 원을 투입해 15개 사업이 추진됩니다. 예산 지역 관광지 홍보를 위한 버스 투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단체 관광객이라면 무료로 버스를 타고 주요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습니다. 1999년 개장한 예산 농산물 공판장이 농가 수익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산군이 재난 취약시설에 대한 점검에 나섰습니다. 관내 15개 시설을 대상으로 긴급 안전점검이 실시됐습니다. 해마다 증가하는 자동차 수에 비하면 주차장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 자가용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주차 때문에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요. 이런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산군이 도심 내 주차장 조성에 나섰습니다. 예산군 내 조성된 공영주차장입니다. 평일에도 불구하고 주차장은 차량들로 가득합니다. 주차 공간이 부족해 불법 주차가 잦아지면서 도로가 혼잡해지고 주민들도 불편해했지만 공영주차장이 조성되면서 주민들은 불편을 덜었다는 반응입니다.
우리 지역에 자동차가 많아져서 그동안 주민들이 불편해 했었는데요. 이곳에 공영주차장이 새로 생겨 다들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공영주차장이 많아져서 주차 스트레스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1월 기준 예산군 자동차 등록 대수는 4만 4천여 대로 해마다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데 반해 주차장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예산군은 올해 내포신도시 주차장 용지 매입 등 15개 사업에 사업비 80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또 예산군청사 주변 불법 주정차 해소를 위해 국비보조 주차타워 건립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계획 중인 주차타워의 주차 대수는 200대로 사업이 추진되면 주차 환경 개선과 교통안전 확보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곳은 15개소로 도심 내 주차난과 상습 불법 주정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특히 예산군 청사 주변 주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국비를 신청하는 등 주차타워 건립 사업을 적극 추진하고 있습니다.
유휴지를 활용해 지난 3년 동안 공영주차장 21곳을 조성한 예산군. 예산군의 지속적인 주차장 확보 계획이 주민들의 편의로 이어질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예산 지역 관광지 홍보를 위한 버스 투어 사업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관외 관광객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버스 투어는 단체 관광객이 무료로 버스를 타고 주요 관광지를 돌아볼 수 있는 관광 상품입니다. 올해 버스 투어는 예당호 출렁다리와 황새공원, 봉수산 수목원 등을 중심으로 구성됐습니다. 예산 농산물 공판장이 농업인의 판로 확보와 농가 수익 향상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예산대교 인근에 위치한 농산물 공판장에서는 예산의 대표 특산품인 사과를 비롯해 감자와 양파, 토마토 등 관내 농업인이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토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운영되며 연간 평균 매출액은 130에서 140억 원입니다. 농산물 공판장은 제철 농산물을 지역에서 소비할 수 있는 유통망 구축을 위해 지난 1999년 개장해 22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최근 재개발구역 해체 건물 붕괴 사고가 발생하면서 예산군이 재난 취약시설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군은 관내 대형 공사장 등 15개 재난 취약시설물에 대한 긴급 안전점검을 완료했습니다. 점검 결과 현장에서 시정 가능한 사항은 즉시 시정 조치가 실시되며 중요 사항은 관련 부서 통보 등 신속한 대응 조치가 이뤄집니다. 군은 대형 사고 발생 우려 시설에 대한 예찰 활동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이상으로 브리핑 예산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